반꾸온 파는 식당이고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로컬 맛집이에요.
Okay, bún bánh cuốn pork chicken street.
어, pork, 분탕, 치킨.
Bún thang. Okay, bún.
판이고요. 대표 메뉴는 반꾸온이랑 분탕이에요. 네, 백종원이 소개한 반꾸온 꼬년보다 여기가 평점이 더 높대요. 는 깨끗하진 않아요. 한 시까지가 영업이에요. 그 다음부터 브레이크 타임이고 다섯 시부터 다시 영업 시작합니다. 여기 식당의 대표 메뉴인 분탕 나왔습니다. 분은 쌀로 만든 면이고 탕은 국물을 뜻해요. 그리고 반꾸온 나왔습니다. 이 메뉴는 쌀가루 반죽을 얇게 밀어서 찐 후 속을 넣고 말아서 먹는 음식이에요. 겉에는 마늘 후레이크 뿌려져 있어요. 소스도 올려져 있고, 이거는 저희가 시킨 건 아닌데 계속 주문이 잘못된 건지 이게 뭐냐면 돼지고기 로스트 한 거예요. 근데 시나몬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계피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닭국물이고, 근데 고수 빼달라는 얘기를 못했네요 또. 음. 이게 젖어서 섞어가지고 깔라만시도 넣겠습니다. 여기 닭고기 들어있고 버섯도 들어있고 그냥 우리가 먹는 닭칼국수 그런 맛이에요. 고수 빼면 진짜 맛있어요. 닭국물 뭐 실패할 일이 없는 육수죠. 아, 이거 후추, 닭칼국수에 후추 뿌려 먹잖아요. 뿌려 먹으면 더 한국적으로 맛이 있습니다. 면은 소면, 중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그 정도 얇게요. 그래서 일반 쌀국수 납작한 거랑 다 다르게 잔치국수 느낌도 나요. 면이 탱탱하고 쫄깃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고수는 좀 빼겠습니다. 올려놓고 이렇게 납작하게 창펀 느낌도 나고, 이거를 이 소스에 찍어서 음, 맛있네요. 되게 감칠맛 나요. 이것도 한국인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음, 쫄깃 부드럽고 부담 없는 스타일. 그래서 아침 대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한 입 사이즈로 잘라져 나와요. 이, 처음부터. 네, 소스에 찍어서. 음, 음, 맛있어요. 음, 참고로 뜨거운 스타일은 아니에요. 여기 나라 날씨답게 뜨겁거나 뭐 호호 불어먹는 스타일 아니고 그냥 미지근한 정도? 이거 자꾸 먹게 돼요. 중독성 엄청 심하고 이 후레이크 짭짤함이랑 그리고 또 이 후레이크 빼고 아까 먹어봤는데 이건 담백해요. 되게 부드럽고 안에 돼지고기인데 이렇게 해서 찍어 먹으면 어 이거 되게 맛있어요. 배도 안 부르고 속도 편한 것 같아요. 이거 왜 줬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원해서 시킨 거 아니에요. 음, 식감은 어묵이고 햄, 스팸, 맛은 햄, 싱거운 햄, 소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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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소세지 맛이에요. 괜찮네요. 이거 얘랑 반찬으로 먹기 좋아요. 아, 가져가야겠다. 다 먹고 나왔습니다. 이거 해장하기 딱 괜찮은 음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반꾸온 오만 동, 분탕 사만 오천 동 나왔습니다. 구만 오천 동. 맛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담백하고 좋았어요. 여기 근처 오시면 꼭 방문하는 걸 추천드려요. 롱비엔역으로 가겠습니다. 동선 시장도 있네요. 여기 뭐 말리고 있네요. 저기 롱비엔 철교, 저기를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올라가야 돼요. 이거 완전 이 동네가 완전 찐로컬 롱비엔, 롱비엔역.
여기 이제 하노이역이랑 이어지는 역사고, 하이퐁 갈 때 여기서 기차를 타고 간다고 하네요. 오래된 역사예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차 역이네요. 약간 예스럽습니다. 그래서 표를 끊고 이제 여기 나가서 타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역사 안에 편의점, 여기 현지 스타일의 편의점이에요. 바로 한번 나가 볼게요. 인테리어는 약간 옛날 유럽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철로가 있고 앞에는 여기 현지 집 이렇게 쭉 있습니다. 철교 보이시죠? 네, 롱비엔 철교입니다. 저 철교가 그냥 그렇게 보여도 에펠탑 설계한 에펠이란 사람이 설계한 거예요. 알아보니 보수를 안 한대요. 신경을 별로 안 쓴대요. 지리적 위치로 봐서는 한국의 청담대교 비슷하고 제원이나 구조는 한강 철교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철교 옆에 이렇게 오토바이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있고 조그맣게 인도도 있어요. 설마 여기까지 오토바이가 체험하진 않겠죠?
위험하게 왼쪽에 봐봐. 그 안에서 유치원 어떡하려고.
여기서 이제 하노이가 다 보이진 않지만 빈민촌과 저 멀리 도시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세레인카페, 여기가 이제 올라가서 커피를 마시면 여기가 잘 보인다고 해요. 철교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레인카페 가는 길입니다. 여기입니다. 메뉴를 보시면 칵테일도 있고, 여기 칵테일, tea, beer, 와인, 커피. 여기 스테이크랑 뭐 튀김, 치킨 이런 것도 팔아요. 삼 층 올라가서 주문하시면 돼요. 커피, 밀크. 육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멀리 이렇게 하노이가 다 보이네요. view가 되게 좋아요.
롱비엔철교 쭉.
롱비엔철교 저기 딱 보이죠?
여기 있고, 분위기는 되게 좋고 view도 되게 좋은데 해를 직선으로 바로 받으니까 오래는 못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감상만 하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후덜덜하네요, 여기. 이게 생각보다 가파라요, 계단이. 조심해야 돼요, 여기 오시면. 오 층은 조금 넓고 그늘도 있어서 좋아요. 사 층, 여기 사 층입니다. 삼 층은 약간 위스키나 와인 마시는 분위기고 여기는 카페. 이렇게 있어요, 안에. 그리고 저희 자리 잡은데. 여기도 밖에 테라스가 조금 있는데 그늘이지만 더워요. 근데 뭐 안에도 에어컨이 아니라 여기 선풍기를 틀어놔가지고 시원하진 않네요, 그렇게. 커피 나왔습니다. Vietnamese 커피. 보시면은 tax 안 붙, 오 퍼센트 붙는데 안 붙어서 팔만 구천 동. 아메리카노도 팔만 구천 동. Tax 포함하면 두 개 합쳐서 십팔만 육천구백 동. 두 잔에 만 원이 넘는 거면 이 나라에서는 굉장히 고급진 겁니다. 밑에 밀크가 깔아앉아서 이거 저어줘야 돼요. 이게 딱 베트남의 오리지널 커피. 맛 좀 보게요. 시럽 넣어서 달긴 한데 맛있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메리카노도 맛 좀 볼게요. 여기 커피에 비해서 되게 연해요. 하나도 안 쓰고 약간 물탄 커피? 역시 여기는 현지 커피가 나은 것 같아요. 크게 특별한 것도 없어요. 여기 view랑 롱비엔철교 보이고 하노이 전체 다 보이고 그것 때문에 비싼 것 같아요. 여기가 명당인 것 같아요. 여기 테라스고 나가면은 정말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세 자리 있어요. 야, 여기 뭐 뻥 뚫려 있네요. 여기 완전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진땡. 여기 앉으면은 이렇게 철교가 딱 보여요. 요거 보려고 여기 앉는 거거든요. 이쁘네요. 감성 있고.